아, 그건 조금만 더. 지금은 아직 때가 아니야. 다음에, 다음에. 처음엔 믿게 됩니다. 그 말이 대충 하는 소리가 아니라 진짜 약속처럼 들리니까요. 그런데 그 다음이 일 년, 이 년, 삼 년 계속 반복되면요. 김유정의 단편소설 봄봄은 바로 그 무한히 미뤄지는 약속 속에서 한 사람의 마음이 어떻게 우스꽝스럽게 그리고 은근히 무너지는지를 해학적으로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오늘은 이 작품을 같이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이야기의 화자는 시골 청년 나입니다. 소설은 이렇게 시작해요. 장인님, 인젠 저 나도 나이 찼으니 성례를 시켜주셔야죠 라고 하면 장인 영감의 대답은 늘 똑같습니다. 이 자식아, 성례구 뭐구 미처 자라야지. 여기서 자라야 한다는 건 나가 아니라 장차 아내가 될 점순이의 키입니다. 나는 이 집에 들어와 돈 한 푼 안 받고 일한 지 삼 년 하고 일곱 달이 넘었어요. 왜? 그런데 장인 말은 여전히 똑같아요. 아직 안 자랐다. 조금만 더 크면. 나는 속으로 생각합니다. 사람 키는 무럭무럭 자라는 줄만 알았지 붙박이 키도 있는 줄 누가 알았을꼬. 이쯤 되니 처음 계약부터 잘못됐다는 걸 뒤늦게 깨닫죠. 이태면 이태, 삼 년이면 삼 년, 딱 기한을 정해둘 걸 딸이 자라면이라는 계약을 해버렸으니 도대체 언제 끝나는지 알 수가 없다. 그래도 나는 믿었습니다. 때가 되면 장인님이 어련히 알아서 어이 참 너 일 많이 했다 고만 장가 들어라 하면서 살림도 내주겠지. 그래서 군소리 안 하고 꾸벅꾸벅 일만 해온 거예요. 장인 영감의 본명은 봉필인데 동네 사람들은 그를 뒤에서 욕필이라고 부릅니다. 왜냐면 욕도 잘하고 사람도 잘 치고 마음도 고약하다고 소문이 났기 때문이죠. 게다가 이 영감은 읍에 있는 배참봉네 집의 마름입니다. 그 말은 곧 동네 소작농들의 땅을 쥐락펴락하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누가 닭 한 마리라도 안 보내면, 누가 애벌논 품을 제대로 안 주면 그해 가을에 땅이 툭툭 떨어진다는 말이 나올 정도. 사람들은 욕을 먹으면서도 굽신굽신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장인 밑에서 나는 머슴이 아니라 사위라고 불리지만 실제로는 세경도 못 받는 머슴에 가깝습니다. 장인도 동네 사람도 그리고 나 자신까지 모두 이 관계가 얼마나 미묘하고 애매한지 알고 있으면서도 똑부러지게 정리하지 못한 채 그저 그런 상태로 버티고 있는 겁니다. 나가 그렇게 참고 버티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장인네 둘째 딸 점순이, 열여섯 살, 나보다 열 살 아래, 남들보다 두 살은 덜 자란 조금 작은 몸. 얼굴이 기가 막히게 예쁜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개떡도 아니고 딱 내 아내가 될 만큼 텁텁한 얼굴이라고 나는 말합니다. 둥글고 큰 눈, 밥 잘 먹게 생긴 입, 가끔 좀 들떠서 뛰어다니지만 밥 잘 해다 주고 나물도 잘 무쳐오는 소녀.
나는 진심으로 이렇게 생각해요. 저 애랑만 살면 내 인생은 괜찮겠다. 그런데 그 점순이 키가 영 안 자랍니다. 그래서 나는 별 이상한 짓까지 다 해요. 밥도 더 먹여봤다가 혹시 물동이 이고 다녀서 키가 안 크나 싶어 물도 대신 길어주고 몰래 치성도 드립니다. 그래서 그는 어떻게든 이 답답한 상황이 풀리길 바라는 마음으로 어디 있는지도 모를 신을 향해 점순이 키 좀 커달라고 속으로 정성껏 빌어보는 겁니다. 어느 봄날 나는 산골 화전밭을 혼자 갈고 있습니다. 맑은 샘물 소리만 들리는 골짜기, 봄 햇살은 이불 속처럼 따뜻하고 꽃냄새가 코를 찌르고 벌들이 붕붕거리는 날. 몸이 나른하고 가슴이 울렁울렁하고 왠지 이상하게 짜증이 나는 날이기도 해요. 그때 점심을 이고 점순이가 올라옵니다. 먹을 걸 내려놓고 내외를 해야 한다며 조금 떨어진 곳에 등을 돌리고 웅크리고 앉아 그릇 가져갈 때만을 기다리고 있죠. 나가 밥을 다 먹고 물러났을 때 그릇을 챙기러 온 점순이가 고개를 푹 숙인 채 밥함지 위에서 혼잣말을 툭 던집니다. 밤낮 일만 하다 말텐가. 나는 깜짝 놀라요. 아니, 내외까지 하던 계집애가 이게 무슨 말이람. 어안이 벙벙한 와중에 그래도 혹시 싶어서 나도 허공을 향해 혼잣말처럼 묻습니다. 그럼 어떡해? 그러자 점순이가 되알지게 쏘아붙이죠. 성례시켜달라지 뭘 어떡해. 그리고는 얼굴이 빨개져서 산으로 도망치듯 뛰어올라가 버립니다. 그 뒷모습을 나는 덤덤히 바라보면서 안에서 뭔가가 탁 하고 켜지는 걸 느낍니다. 그래, 나만 멍청하게 기다릴 게 아니라 이제는 나도 뭐라도 해야 하는 거 아닌가? 이 장면이 나를 본격적인 행동으로 몰아가는 시동 같은 순간입니다. 그렇게 마음을 굳힌 나는 마침내 장인에게 들이대요. 난 갈 테야유. 그동안 사경천해슈. 너 사위로 왔지 어디 머슴살러 왔니? 그럼 얼른 성례를 해줘야 안 하지유. 밤낮 부려만 먹고 해준다 해준다. 말다툼이 오가다가 나는 이번에는 물러서지 않습니다. 그럼 구장님한테 가서 판단을 받자. 나는 장인 영감의 소매자락을 거의 끌어당기다시피 붙잡고 억지로 그를 데리고 구장네 집으로 향합니다. 구장은 돼지우리 근처에서 죽을 주고 있다가 둘을 보고 묻죠. 왜 일들 허다 말고 그래? 나는 긴장해서 말합니다. 구장님, 우리 빙장님과 처음 계약하기를? 장인님이라고 했다가 장인이 발등을 꾹 밟으며 빙장님을 강요하니 중간에 말도 고쳐야 해요. 구장은 이야기를 다 듣더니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 봉필씨, 얼른 성례를 시켜 주구려. 그렇게까지 제가 하고 싶다는데. 여기까지는 나가 기대했던 그림이죠. 그런데 장인 영감이 바로 받아칩니다. 아, 성례구 뭐구, 계집애년이 미처 자라야 할 게 아닌가? 구장은 입맛만 쩍쩍 다시며 한마디 합니다. 그것도 그래. 그리고 더 시원한 결론은 나오지 않은 채 이 자리는 흐지부지 끝나버립니다. 그런데 돌아오기 전에 구장이 나를 따로 불러 귓속말을 해줍니다.
자네 말도 옳지. 나이도 찼고 아들이 급한 것도 알겠네. 허지만 농사가 한창 바쁜 때 일을 안 한다든가 집으로 달아난다든가 하면 그거 손해죄라고 징역 가는 수가 있어. 그리고 덧붙이죠. 결혼이란 것도 말이야. 법으로는 스물하나가 돼야 성년인데 점순이는 아직 겨우 열여섯이 아닌가. 하지만 아까 빙장님 말씀이 올가을엔 열일 제쳐두고라도 성례를 시켜주겠다 하셨으니 좀 참고 어서 가서 모나 마저 부어. 나는 징역이란 말에 질겁을 하고 올 가을이란 말에 또 한 번 마음이 흔들립니다. 그래서 그날 이후로 다시 끽소리 못하고 일만 하게 되죠. 그러던 어느 날 밤 나는 친구 뭉태 집에 들러 술을 한 잔 마십니다. 낮에 구장 앞에서 장인과 함께 망신당한 걸 어떻게 알았는지 뭉태가 들쑤셔요. 그래 맞고도 그걸 가만둬? 밤낮 일만 해주고 있을 테야? 나가 답답해하자 뭉태가 결정적인 한마디를 던집니다. 야, 네가 세 번째 대릴사위인 줄이나 아냐? 그리고 장인의 과거가 쫙 펼쳐집니다. 장인에게는 딸이 셋. 큰딸은 재작년 가을에 시집 갔다지만 사실 그 딸도 대릴사위를 여럿 들였다가 내보낸 것. 열 살 때부터 열아홉까지 십 년 동안 대릴사위를 열 놈이나 갈아치웠다. 딸만 있고 아들이 없는 집이라 그 다음 딸 대릴사위 올 때까지 기존 사위를 죽도록 부려먹는 방식. 셋째 딸은 아직 여섯 살. 적어도 열 살은 돼야 새 대릴사위를 데려올 수 있으니 그동안은 지금 나를 최대한 부려먹어야 한다. 뭉태의 말대로라면 나는 세 번째 대릴사위, 그 다음 네 번째가 들어올 때까지 죽도록 일해야 하는 사람인 셈입니다. 장인은 나가 일도 잘하고 조금 어수룩한 걸 아니까 더더욱 꽉 붙들고 놓지 않으려는 거죠. 뭉태는 감정이 한껏 올라가서 봉피를 모판에 거꾸로 박아놓지 뭘 어떡해 이런 말까지 쏟아내고 우물에 가 빠져 죽어라 밤낮 일만 해주고 있을 테냐 막 소리를 질러대지만 나는 반쯤만 듣고 반쯤은 흘려버립니다. 완전히 믿었다면 그날 밤 당장 싸움이 터졌겠죠. 다음 날 아침. 나는 점순이가 가져온 아침상을 보며 제일 먼저 밥 양부터 확인합니다. 된장찌개, 간장 한 종지, 조밥 한 그릇, 산나물 한 대접. 나물은 많이 먹어도 되지만 밥은 장인이 딱 한 사발만 허락한 상태. 그런데 상을 내려놓는 점순이가 입을 삐죽 내밀고 말해요. 구장님한테 갔다 그냥 온담 그래. 또 한 번 나의 가슴이 찔립니다. 그래, 좀 더 세게 나갈걸. 그러면서 벽 쪽을 보며 혼잣말하듯 말합니다. 안 된다는 걸 그럼 어떡헌담. 그러자 점순이가 또 불쑥 쏘아붙여요. 수염을 잡아채지 그냥 둬 이 바보야. 그리고는 얼굴이 빨개진 채 툭 들어가 버립니다. 나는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아요. 아, 점순이 눈에는 내가 진짜 바보로 보이는구나. 이때의 서러움과 슬픔이 나를 한계까지 밀어붙입니다. 밥을 먹고 지게를 지고 나가던 나는 문득 지게를 내려놓고 마당 공석 위에 드러눕습니다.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 싶은 심정. 장인이 뒷짐을 지고 트림을 꿀꺽하며 대문 밖으로 나오다가 나를 보고 묻죠. 이 자식아, 너 왜 또 이러니? 관격이 났어유. 아이고 배야. 밥 처먹고 나서 무슨 관격이야. 남의 농사 버려주면 징역 간다 봐라. 하지만 나는 가도 좋아유 라며 버팁니다. 장인은 약이 바짝 올라 지게 막대기를 들고 와 허리를 쿡쿡 찌르고 배를 꾹 누르고 발길로 옆구리를 차요. 그래도 일어나지 않자 결국 볼기를 후려칩니다. 그 순간 나도 모르게 벌떡 일어나 장인 수염을 와락 잡아챕니다. 사실 이건 단순 분노 때문만은 아니에요. 부엌 뒤 울타리 구멍으로 점순이가 이 장면을 몰래 보고 있었기 때문. 말도 못하고 매만 맞으면 진짜 바보로 보이겠다 싶은 맘 나를 움직인 거죠. 그래서 일부러 더 크게 소리칩니다. 이걸 까셀라 부다! 봐라, 나도 이렇게는 안 당한다! 점순이에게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섞여 있는 행동입니다. 장인은 수염이 잡힌 채 더욱 폭발합니다. 지게막대기로 어깨를 내려치고 나는 정신이 아찔하지만 이번엔 물러서지 않아요. 장인을 아래 논둑으로 밀어 굴리고 장인은 헐떡이며 기어 올라오고 올라오면 다시 밀어 굴리고 그럴 때마다 나는 소리를 지릅니다. 부려만 먹고 왜 성례 안 하지요? 장인은 어느 순간 나의 바짓가랑이를 덥석 움켜쥐고 사타구니를 잡고 매달립니다. 빙장님, 빙장님, 잡아먹어라, 잡아먹어. 서로 사정없이 소리를 지르며 완전히 엉겨붙은 싸움. 나는 거의 죽나보다 싶은 순간까지 몰립니다. 겨우 빠져나와 이번엔 나가 장인 바짓가랑이를 잡아당기죠. 그때 머리가 터지도록 매를 맞는 일까지 이어집니다. 이 모든 소동을 집안에서 듣고 있던 장모와 점순이가 헐레벌떡 뛰어나옵니다. 나는 속으로 생각해요. 장모는 남편 편을 들겠지만 점순이는 날 응원해주겠지. 왜냐면 이 싸움 자체가 애초에 점순이가 수염을 잡아채지라고 다그친 그 한마디에서 시작된 거니까요. 그런데 현실은 정반대로 흘러갑니다. 점순이가 달려들며 울부짖어요. 에그머니, 이 망할 게 아버지 죽이네. 그리고 나의 귀를 뒤에서 잡아당깁니다. 장모도 반대쪽 귀를 잡아채며 같이 웁니다. 양쪽 귀가 뒤로 잡힌 채 지게 막대기에 맞는 나. 그 순간 나의 기운은 완전히 꺾여버립니다. 아, 내가 믿었던 편이 내 편이 아니구나. 이 장면이 웃기면서도 가장 씁쓸한 장면 중 하나예요. 그렇게 해서 머리가 터지도록 매를 맞은 나. 보통 같으면 장인을 친 놈이라며 당장 쫓겨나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죠. 그런데 이게 또 이 장인의 묘한 지점입니다. 장인은 직접 솜으로 피나는 머리를 눌러 지져주고 호주머니에서 희연 한 봉배를 꺼내 쥐어주며 말합니다. 올가을엔 꼭 성례를 시켜주마. 암말 말고 가서 뒷골에 콩밭이나 얼른 갈아라. 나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핑 돕니다. 점순이를 남기고 이제 쫓겨나는구나 했는데 오히려 올 가을에는 꼭이라는 말을 들으니 감동해버리는 거예요. 빙장님, 인제 다시는 안 그러겠어요. 이렇게 맹세하고 또다시 지게를 지고 일터로 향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는 크게 보면 장인에게 따지러 갔다가 구장에게 가서도 결론 못 내리고, 뭉태에게 장인의 과거를 듣고, 점순이에게 수염이라도 잡아채라는 말에 용기를 얻어 싸웠다가 머리가 터지도록 맞고 다시 올 가을이라는 말에 속아 또 일을 하러 가는 구조로 끝나요. 겉으로 보면 봄봄은 정말 웃긴 시골 코미디입니다. 장인과 사위가 밭둑에서 서로 밀고 당기고 수염을 잡아채고 바짓가랑이를 붙잡고 매달리고 양쪽 귀를 잡힌 채 두들겨 맞다가 마지막엔 또 올 가을엔 한마디에 홀딱 넘어가 버리는 남자. 읽다 보면 저절로 웃음이 나오는 장면이 많죠. 그런데 그 웃음 뒤에 묵직한 씁쓸함이 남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야기는 데릴사위라는 제도, 마름이라는 권력, 노동을 약속으로 묶어두는 구조를 해학적으로 그리면서 사실은 농촌사회의 착취와 모순을 슬쩍 드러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바보 같지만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바보는 아니에요. 장인의 속셈도 어느 정도는 압니다. 나를 택한 건 일 잘하고 어수룩해서 부려먹기 좋으니까. 그래도 그가 끝내 장인을 떠나지 못하는 이유는 이미 사 년 가까이 바친 시간, 점순이에 대한 애정, 다음 봄에는 이번 가을에는 일하는 희망 섞인 약속 외에는 붙잡을 게 없는 현실 때문입니다. 장인의 말은 늘 딱 한 발짝 모자랍니다. 지금은 안 되고 조금만 더. 그래서 제목이 봄봄이죠. 봄이 오면 될 것 같지만 봄이 와도 또 다른 봄을 기다려야 하는 사람. 그의 웃긴 목소리가 이상하게 오래 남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 소설을 떠올리실 때 그냥 아, 시골 청년이 장인에게 속는 이야기가 아니라 무한히 미뤄지는 약속에 묶인 한 사람, 그 약속을 믿을 수밖에 없었던 시대와 구조, 그리고 그 속에서도 여전히 웃음과 삶의 기운을 잃지 않으려는 한 인간의 우스꽝스럽고도 애틋한 몸부림의 이야기로 조금 더 깊게 다가오면 좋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이렇게 오래 남는 이야기로 다시 만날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